협의이혼은 가장 간편한 이혼 방법이죠. 근데 주의하지 않으면 위자료, 재산 분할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가사법 전문 변호사 조성구 변호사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한 1000건 정도의 이혼소송, 가사소송을 경험을 했고요. 그리고 이혼과 관련한 책인 그 이혼수업, 이 책을 출간을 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 책을 쓴 이유가 변호사가 필요 없는 분들, 협의해서 이혼을 해야 되는 분들을 위해서 쓴 측면이 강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책에 있는 내용 토대로 해서 어떻게 협의이혼을 진행하면 되는지, 주의사항 뭐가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혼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재판상 이혼, 두 번째는 이제 협의이혼입니다. 재판상 이혼은 이혼 소송이랑 이혼 조정이 있는데요. 그냥 편하게 이혼 소송이라고 이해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혼 소송이다 보니까 배우자와 나의 의견이 좀 다를 때, 나는 이혼을 원하는데 배우자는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 이럴 때 이혼 소송을 하게 되죠. 그리고 양육권, 양육비에 대해서 의견이 맞지 않을 때라든지 위자료 재산 분할에 대해서 협의가 되지 않을 때, 이럴 때도 이혼 소송을 하게 됩니다. 이혼 소송 할 때는 재판상 이혼 원인이라고 하는데, 법에서 인정한 이혼 사유가 반드시 있어야지만 이제 이혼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이제 가정법원에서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반면 협의이혼은 법원의 도움을 받기는 하지만 소송을 거치지 않아요. 판결까지 가지도 않습니다. 협의이혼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딱 한 가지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둘 다 이혼을 원한다. 이게 끝입니다. 부부가 협의해서 이혼을 진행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혼을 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혼 사유를 입증한다라거나 그런 문제는 전혀 없고, 부부가 이혼에 동의를 하기만 하면 됩니다. 부부가 어차피 협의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협의이혼을 할 때는 변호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비싼 돈 들여서 변호사를 선임하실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이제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자녀 양육에 대한 친권과 양육권에 대한 이제 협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딱 두 가지 조건만 갖춰지면 됩니다. 우선은 처음에 부부가 같이 협의 이혼 의사 확인 신청서라는 거를 작성을 해서 가정법원에다가 제출을 해야 되고요. 법원에 제출을 하고 나면은 법원이 협의 이혼 의사 확인기일이라는 거를 지정을 해줍니다. 보통 이게 자녀가 없으면은 1개월 뒤쯤, 자녀가 있으면 3개월 뒤쯤으로 확인기일을 지정을 해주는데요. 1개월 또는 3개월 정도의 기간을 우리가 숙려기간이라고 부릅니다. 당연히 부부가 이혼을 하고 싶으니까 협의이혼 신청을 했겠죠. 근데 법원 입장에서 봤을 때 부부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무턱대고 이혼하면 안 되니까 적어도 1개월에서 3개월 정도는 이혼에 대해서 심사숙고를 해봐라, 이런 기간을 준 게 숙려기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숙려기간이 지나고 확인기일이 되면은 부부가 같이 법원에 출석을 해서 이혼하겠다, 이제 이런 진술을 해야 됩니다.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혼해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법원이 아 그래 알겠다, 협의이혼의사 확인서를 교부를 해주고, 만약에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양육비 부담조서라는 거를 또 별도로 교부를 해줘요. 그러면은 이제 부부는 이거를 갖고 시청, 구청 등에 가서 이혼 신고를 하면은 끝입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협의이혼의사 확인서를 받은 다음에 3개월 이내에 반드시 이혼 신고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3개월 이내에 이혼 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협의이혼의사 확인의 효력이 없어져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이 점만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뭐 실제로 처음에는 뭐 배우자가 협의이혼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협의이혼의사 확인기일에 안 나타나요. 그러면은 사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야 되죠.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이혼에 협의한다. 이게 끝입니다. 그러니까 미성년 자녀 있으면은 자녀 친권 양육권을 누구한테 줄 것이냐, 그리고 양육비를 매월 얼마를 줄 것이냐, 그리고 비양육자는 자녀를 언제 만날 것이냐, 면접교섭을 할 것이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협의를 하면 됩니다. 자녀 양육사항에 대한 부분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머니가 딸의 친권자 및 양육자가 된다. 그러면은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딸의 양육비로 매월 뭐 100만 원을 준다. 그리고 아버지는 딸을 첫째 주 뭐 토요일, 넷째 주 토요일 이렇게 뭐 한 달에 두 번씩 딸을 면접교섭 한다. 뭐 이런 내용을 갖다가 규정을 해놓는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까 협의이혼 조건 딱 한 가지, 이혼에만 동의하면 된다. 자녀가 있을 때는 자녀 양육사항에 대해서만 협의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위자료나 재산분할에 대한 합의는 협의이혼의 조건이 아닙니다. 그래서 위자료 재산분할에 대해서 아무런 협의를 하지 않아도, 협의서를 작성하지 않아도 협의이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보면 위자료와 재산분할에 대해서 협의를 하지 않고 이혼을 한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반쪽짜리 이혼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위자료나 재산분할에 대해서는 협의를 해놔야 됩니다. 이 부분을 만약에 놓치면은 협의이혼을 하고 나서 위자료나 재산분할 정말 하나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실제로 협의이혼을 하고 나서도 재산분할 같은 경우는 2년 이내에, 위자료 같은 경우는 3년 이내에 별도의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 기간을 넘어간다 그러면은 더 이상 위자료나 재산분할은 받을 수가 없어요. 진짜 안타까운 사례들이 많습니다. 뭐 남편이랑 이혼한 지 4년 됐는데 분명히 전 남편이 나한테 재산분할로 얼마를 준다고 했다. 근데 지금까지 안 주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죠. 그럼 뭐 합의서는 작성을 하셨어요? 작성 안 했대요. 그럼 뭐 다른 증거는 있냐? 뭐 카톡이라든지 녹음이라든지 준다고 했던 증거 있냐? 없으시대요. 이런 경우는 뭐 저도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못 받아요. 협의이혼을 하고 이제 재산분할과 위자료 청구 기간이 도과가 되기 전이라면은 즉시 변호사를 찾아서 소송을 진행을 해야겠죠. 만약에 그 기간을 넘기면은 그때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래서 애초에 위자료나 재산분할에 대해서 협의이혼 시에 협의를 하고 그리고 그 내용을 문서로 만들어 놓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계약서 작성하듯이 두 부 작성을 해서 한 부씩 나눠 갖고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상대방이 유책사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대법원 판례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협의이혼 숙려기간. 아까 협의이혼 신청하고 확인기일 되기 전에 그 1개월에서 3개월 정도의 기간, 이 기간 동안에 다른 이성을 만나도 부정행위에 해당될 수 있다, 불륜에 해당될 수 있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실제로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반면에 혼인 생활이 완전히 파탄이 된 경우에는 아직 이혼 도장을 찍기 전이라고 할지라도 그 뒤에 다른 이성을 만나는 거는 불륜이 아니다, 혼인 생활을 파탄시키는 유책행위가 아니다, 이제 이런 판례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상반된 입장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순히 협의이혼 신청을 했다라고만 해서 그 이후로 혼인 생활이 완전히 파탄된 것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협의이혼 신청을 하고 그 전에 오랜 기간 동안 별거를 했다든지 부부가 이제 갈등이 굉장히 심했다든지 이런 추가적인 사유가 입증이 될 수 있다라면은 그 뒤에 다른 이성을 만나도 이 부분은 불륜이 아니다, 이런 판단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재산분할이라는 거는 나중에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할 기회가 있겠지만요, 모든 재산 그리고 모든 채무에 대해 가지고 일괄적으로 다 합의를 하거나 소송을 통해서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빚도 분할 대상이 됩니다. 이 부분도 합의를 하셔야 돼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협의이혼 조건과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만 보고도 협의이혼 진행하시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요한 건 협의이혼 할 때 위자료 재산분할에 대한 합의를 놓치면은 정말 배우자한테 받을 돈도 못 받게 된다는 거, 이 점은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혼을 하냐 안 하냐 단순히 이렇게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지금 내 인생에서 이혼이라는 게 반드시 필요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혼이 항상 정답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정말 이혼을 하신다라면은 나한테 유리한 조건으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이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